기준 2시 30분입니다. 2시 30분 기준에 뭐 현재 흐름이라면은 일단은 단기 공략주 오늘 종목군들은 다 성공이 된 그 흐름이에요. 단 한 종목도 손절이 나오면 안 되는 그 흐름이 되는 거죠. 일단 가장 먼저 오늘 단기 공략주의 기준에서 설정 범위를 가지고 가서 편입 비중을 좀 높여서 대처할 수 있었던 종목이라고 한다면 삼성바이오로직스가 됩니다. 그죠? 삼성바이오로직스의 경우에는 기준 가격대만 크게 뭐 이탈이 없다면 오버나이트 하더라도 무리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삼성바이오로직스와 오늘의 기준에서는 코디콤의 기준을 우리가 5%까지도 들어갈 수 있는, 둘 다 이제 시가총액 규모가 일단 되기 때문에, 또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이제 오늘의 급등으로 시가총액 3위까지 올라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부분은 좀 편안하게 대처하시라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근데 개장초의 진입이 그렇게 쉽지는 않았습니다만 바로 돌려주면서 우리가 설정해 놓은 기준점을 넘겨줬죠. 우리가 설정해 놓은 기준점이라는 것은 기준거래량 대비, 그리고 또 기준거래량과 함께 시초가를 넘어서서 양봉으로 뻗어주는 흐름을 얘기하고 있죠. 일단은 보겠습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를 개장 전에 이미 우리는 올려드렸어요. 올려드리고 음성 파일로도 작업을 해드렸습니다. 작성을 해드렸어요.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께 잠시 안내를 해드리면은 카톡방을 지금 오픈을 2월 3일 날 정식 오픈을 할 거예요. 근데 오늘부터 해서 카톡방을 오픈해 놓고 연휴 기간 동안에도 교육을 일정 범위 진행을 해드릴 겁니다. 오리엔테이션도 단행을 할 거예요. 그래서 카톡방에 참여하시고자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해서 이거 영상 보시는 분들은 이렇게 특별 체험단을 먼저 신청을 하세요. 그래서 체험단을 활용을 하시고, 그리고 조금 전에 이제 오른쪽 화면에 올려드린 이런 자료 내용을 매일 아침 개장 전에 받아보시고, 이 자료에서 오늘 같은 날은 모나리자, 또 진원생명과학, 그리고 삼성바이오로직스에서의 5%의 공략, 또 KM의 폭등, 두 번 다 공략 성공했다면 30%에 달하는 수익, 요 내에서 2200개 종목 중에서 요 내에서 다 나왔죠. 예. 밑에 보시면 핸드폰 번호 이렇게 올려져 있어요. 일로 신청하신다고 하시고, 요 카톡방 주소 링크 모르시면은 핸드폰으로 전화를 주시면 돼요. 전화를 주시지 말고 문자를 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하시고, 지금 요 가격이 말도 안 되는 가격을 설정을 해놨죠. 1개월에 99만 원인데 이게 잘못해놨어요. 2개월이란 말이에요. 그죠? 2개월. 지금 아무도 이걸 보지 못했는데 1개월에 99만 원짜리 상품을 오픈을 안 해드리다가 계속 재오픈을 하면서 2개월에 198만 원 플러스 31일. 근데 거기에 선착순 100분에 한해서만 3달을 더 드려요. 그러니까 6개월에 198만 원이에요.
그럼 윤정두 라이브 방송 가입하는 거 200만 원 한 달 기준 대비 어마어마하죠. 근데 이쪽은 주력주는 안 나갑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단기 종목, 그리고 지금처럼 교육, 음성교육, 영상교육 같이 나가고 야간에 카톡 교육 그렇게 진행을 해드립니다. 벌써 이미 100명 마감인데 지금 상당히 많이 가입이 되셨어요. 또 연휴 지나고 나서 자리 없다고 엉엉 우지지 마시고 지금 미리 예약을 해두시고 과금은 2월 3일부터 됩니다. 미리 예약하시고 결제하시고 선착순 또 몇 명은 몇 분에게는 USB 자료 드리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전화해서 문의해 보십시오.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런 자료들을 올려드릴 카톡방을 새로 또 오픈하는 거예요. 기존에 있던 그 카톡방에는 조금 속도가 늦게 발송이 되죠. 결론적으로 오늘 기준에서 놓고 보시면은 삼성바이오로직스의 기준 거래량을 20만 주로 아주 공격적으로 드렸어요. 분명히 재료가 있었고 시간에서 급등이 나왔고 그렇게 된다면 개장 초부터 탄력을 받는다는 걸 뻔히 알면서 그렇다면은 거래량 부분도 분명하게 50만 주, 60만 주까지 잡아드려야 된다는 것이 명확함에도 불구하고 시장 상황 어려울 땐 단기 종목이라도 꺼내드리죠. 단기 종목 기준에서 삼성바이오로직스를 잡아드린 거고요. 그리고 오전에도 설명드렸다시피 시초가 그리고 여기까지 밀려내려온 폭이 평상시 변동폭 요 캔들 크기에 대비해서 더 크죠. 오히려 하루에 1, 2% 등락이 잘 안 나와요. 근데 2% 수준의 눌림이었단 말이에요. 갭상승 이후에. 근데 꼬리를 절반 달고 돌리면 어떻게 되죠? 편입이죠. 갭상승 이후에 꼬리가 내려왔는데 그 전에 양봉을 훼손시키지 않는다. 전에 캔들을 훼손시키지 않는다. 그리고 꼬리 달리고 돌린다? 그러면 따라잡아야죠. 그렇게 되면서 결국은 어떻게 됩니까? 여기서 잡았다면 46만 5천원 정도 돼요. 46만 5천원 대비 올라온 폭이 얼마예요? 49만 3천원. 그러면 차익 실현 구간을 좀 널널하게 넉넉하게 잡아드린 게 48만 5천원. 48만 5천원이 이탈되면 50% 차익 실현. 48만 원이 이탈되면 전량 차익 실현하셔도 돼요. 다만 기준점 잡아드린 건 47만 5천원을 기준 잡아서 전량 차익 실현. 그죠? 내일 그 연휴 지나고 나서의 기준점도 똑같습니다. 근데 여기서 48만 원을 잘 지켜주고 뻗어 올린다면은 그렇다면 53만 원, 52만 원, 53만 원까지의 목표 주가 설정할 수 있다. 5% 비중 들여서 하루 만에 3, 4%, 4, 5% 수익 냈다라면은 뭐 잘 된 거죠. 그죠? 오늘 단기 공략 중에서는 비중을 실을 수 있는 종목은 삼성바이오로직스였습니다. 두 번째로 실질적인 수익을 잡아드린 건 KM과 모나리자, 그리고 진원생명과학은 조금 힘들었어요. 모나리자도 사실은 좀 힘들었어요. 실질적인 매매에 있어서는. 나머지 종목군들은 짧게 빠져나오던가 아니면 오히려 손실폭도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KM 같은 경우는 아주 쉬웠죠. 근데 아주 쉬웠지만 개장초에 못 잡으셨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주 쉬웠다는 건 뭐냐면 1분봉으로 놓고 보시면은 굉장히 멀리까지 놓고 볼 수 있죠. 개장초에 분명히 KM의 거래량을 뭘로 잡아드렸어요? 1000만 주는 잡아드려야 되는데, 1000억 정도는 잡아드려야 되는데 그냥 KM은 얼마? 1000억이 아닌 500억 수준의 거래량으로 놓고 보자 라고 해서 요 가격대 그냥 잡아드린 거죠. 예? 어떻게 됐습니까? 그래서 결국은 시초가의 흐름이 형성이 되고 그러고 나서 살짝 밀렸다가 뻥 치고 올라왔단 말이에요. 펑 치고 올라왔단 말이에요. 그렇게 되면서 이 KM의 경우에는 오늘 기준에서 바로 거래량이 터지면서 흐름 500만 주를 기준으로 잡아드렸는데 개장초 1, 2분 만에 50만 주 이상 거래가 터졌어요. 그러면 이건 무조건 따라붙는 거죠. 왜? 9시 10분까지 50만 주만 터져도 마감 때까지 500만 주를 보는 거잖아요. 우리 기준은. 그러면 늦게 잡아도 10,400원, 10,500원이란 말이에요. 분명히 눌렸다 돌렸기 때문에. 그래서 이 지점까지 왔을 때 11,750원까지 왔을 때 그렇다면 여기서부터 2%, 3% 범위를 차익 실현하자. 분명히 말씀드렸죠. 그게 10,500원, 10,400원, 또 10,200원이 전량 차익 실현. 그러나서 돌려질 때 어떤 기준을 설정을 해서 재편입을 하느냐라고 했을 때 여러분들께 분명히 말씀드린 것이 교육입니다. 나 못했어요. 아유 후행성이야. 그런 거 필요 없어요. 앞으로도 이런 종목이 있으면 똑같이 하는 거예요. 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어때? 절반 이상 훼손이 되죠? 요 기준이 3분의 1 정도를 다시 되돌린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 가격이 우리가 정해드린 게 11,200원입니다. 11,200원에 따라잡을 수 있다. 왜? 우리는 수익을 한번 냈기 때문에. 혹은 수익을 안 냈더라도 손절 범위만 명확히 지킨다면은 11,200원 넘길 때, 11,250원 넘길 때 들어가서 11,000원 이탈되면 손절. 만약에 손절이 단행되더라도 거래량 없었잖아요. 거래 실리면서 다시 돌렸다 또 따라붙는 거죠. 결론적으로는 얼마까지 올라가요? 결론적으로는 12,650원까지 옵니다. 그럼 12,650원에서도 똑같아요. 이 고점 대비 2에서 3%. 나는 수익을 많이 냈어. 그럼 3%. 그럼 360원, 350원, 12,300원, 12,250원. 여기가 이탈되면은 일단 새로 들어간 거 50% 차익 실현. 그러고 나서 또 추가적으로 12,000원 이탈되면 전량 차익 실현해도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나머지는 안 먹어도 돼요. 그렇잖아요. 아니다. 나는 오전에 좀 먹은 게 있어서 갖고 갈랜다. 그럼 오늘 편입한 물량의 절반 이상 차익 실현, 나머지 코딱지만큼 가지고 가는 거. 그러고 나서 언제? 다시 다음 주 화요일 날 재개장 됐을 때, 그때 시가 대비, 시가가 갭하락이 됐든 갭상승이 됐든 시가 대비 2% 밀리면 전량 차익 실현. 시가 대비 강세다 그러면 추가 편입, 재편입, 신규 편입. 됐죠? 나머지 KM 이외에도 똑같습니다. 진원생명과학, 모나리자 전부 오늘 다 성공이 됐어요. 모나리자는 AS 해드릴 때 6,820원 넘기면은 그러면 또 들어갈 수 있습니다 했어요. 차익 실현한 거 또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랬더니 7,200원까지 또 올라와.
그리고 또 7,200원에서 밀리면 또 차익 실현하죠. 그럼 지금 절반 정도 남아있다고 치면 뭐 6,950원, 6,900원 이탈되면 뭐 전량 차익 실현하든 어렵지 않아요. 삼성바이오로직스 보여드렸고 케이엠 보여드렸고 진원생명과학 모나리자 말씀드린 거고, 그리고 그 밖에 만도라든가 현대위아라든가, 만도를 보면서 현대위아 볼 수 있는 거고 현대위아 보면서 만도 볼 수 있는 거고, 그런 흐름들을 다 잡아낼 수 있는 게.